여러분 안녕하세요. 진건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be동사 현재와 뜻을 알아볼 다음 영상에 나오는 단어들을 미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를 공부하면서 제일 힘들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바로 단어 부분인데요. 영상에 나오는 단어를 이미 많이 알고 있으면 인쇄해서 모르는 단어만 별도로 체크하면서 공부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조금이나마 수고를 줄일 수 있고 모르는 단어에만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으니까 훨씬 효과적입니다. 여기에 나온 단어들은 다음 영상에서 문장으로 복습이 되니까 어느 정도 공부가 됐으면 바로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단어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Here, 여기에, 여기에서, 여기로. Here, 여기에, 여기에서, 여기로. Upstairs, 위층에, 이층에. Upstairs, 위층에, 이층에. Name, 이름. Name, 이름. Man, man, 남자, 사람. Man, man, 남자, 사람. M E N, man은 M A N, man의 복수입니다. Woman, women, 여자. Woman, women, 여자. W O M E N은 women 이라고 발음을 하고 W O M A N, woman의 복수입니다. Child, children, I. Child, children, I. Children은 child의 복수로 아이들이라는 뜻입니다. Aunt, 고모, 이모, 숙모. Aunt, 고모, 이모, 숙모. Uncle, 삼촌. Uncle, 삼촌. Twin, 쌍둥이. Twin, 쌍둥이. Doctor, 의사. Doctor, 의사. Nurse, 간호사. Nurse, 간호사. Banker, 은행원. Banker, 은행원.
Lawyer, 변호사. Lawyer, 변호사. Secretary, 비서. Secretary, 비서. Best, 최상의, 최고의. Best, 최상의, 최고의. Well, 건강한. Well, 건강한. Well은 부사로는 잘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Better, 더 좋은. Better, 더 좋은. Much better, 훨씬 더 좋은. Much better, 훨씬 더 좋은. Better는 좋은 이라는 뜻인 good의 비교급으로 더 좋은 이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비교급 앞에 much가 쓰이면 훨씬이라는 뜻이 있어서 much better는 훨씬 더 좋은 이라는 뜻입니다. Sick, 아픈, 병든. Sick, 아픈, 병든. Tired, 피곤한. Tired, 피곤한. Sad, 슬픈. Sad, 슬픈. Nervous, 불안해하는. Nervous, 불안해하는. Excited, 신이 난, 흥분한. Excited, 신이 난, 흥분한. Cute, 귀여운. Cute, 귀여운. Pretty, 예쁜. Pretty, 예쁜. Cheerful, 발랄한, 쾌활한. Cheerful, 발랄한, 쾌활한. Smart, 똑똑한, 현명한. Smart, 똑똑한, 현명한. Nice, 사람이 좋은, 친절한. Nice, 사람이 좋은, 친절한. Busy, 바쁜. Busy, 바쁜. Busy는 U 발음이 조금 독특하죠. 부시라고 발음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 발음은 busy입니다. Tall, 키가 큰, 높은. Tall, 키가 큰, 높은. Short, 키가 작은, 짧은. Short, 키가 작은, 짧은. Expensive, 비싼. Expensive, 비싼.
Bald, 대머리의. Bald, 대머리의. Asleep, 잠이 든, 자고 있는. Asleep, 잠이 든, 자고 있는. Ready, 준비가 된. Ready, 준비가 된. French, 프랑스의. French, 프랑스의. 프랑스는 영어로 F R A N C E, France라고 얘기하고요. France의 형용사는 French입니다. Bedroom, 침실. Bedroom, 침실. Window, 창문. Window, 창문. Kitchen, 부엌, 주방. Kitchen, 부엌, 주방. Garden, 뜰, 정원. Garden, 뜰, 정원. Wall, 담, 벽. Wall, 담, 벽. Floor, 바닥. Floor, 바닥. Furniture, 가구. Furniture, 가구. Fridge, 냉장고. Fridge, 냉장고. Microwave oven, 전자레인지. Microwave oven, 전자레인지. Vacuum, 진공청소기. Vacuum, 진공청소기. Flower, 꽃. Flower, 꽃. Skirt, 스커트, 치마. Skirt, 스커트, 치마. Ribbon, 리본. Ribbon, 리본. Pocket, 호주머니. Pocket, 호주머니. Toy, 장난감. Toy, 장난감. Black, 검은, 검은색. Black, 검은, 검은색. 색깔은 형용사로 쓸 수도 있고 명사로 쓸 수도 있다는 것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Black은 형용사로 쓰이면 검은, 명사로 쓰이면 검은색이라는 뜻입니다. White, 흰, 흰색. White, 흰, 흰색.
Blue, 파란, 파란색. Blue, 파란, 파란색. Yellow, 노란, 노란색. Yellow, 노란, 노란색. Bright, 밝은, 빛나는. Bright, 밝은, 빛나는. Student, 학생. Student, 학생. Instructor, 강사. Instructor, 강사. Classroom, 교실. Classroom, 교실. Teacher's room, 교무실. Teacher's room, 교무실. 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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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 Pencil, 연필. Pencil, 연필. Computer, 컴퓨터. Computer, 컴퓨터. Lab, 실험실. Lab, 실험실. Sky, 하늘. Sky, 하늘. Cloud, 구름. Cloud, 구름. Moon, 달. Moon, 달. Water, 물. Water, 물. Juice, 주스. Juice, 주스. Cold, 차가운, 추운. Cold, 차가운, 추운. Hot, 뜨거운, 더운. Hot, 뜨거운, 더운. Newspaper, 신문. Newspaper, 신문. Bug, 벌레. Bug, 벌레. Weapon, 무기. Weapon, 무기. Powerful, 강력한, 힘있는. Powerful, 강력한, 힘있는. New, 새로운. New, 새로운. Old, 오래된, 낡은, 나이 많은. Old, 오래된, 낡은, 나이 많은.
Open, 열려있는. Open, 열려있는. Open은 형용사로 쓰일 때는 열려있는 이라는 뜻이지만 동사일 때는 열다 라는 뜻입니다. Garage, 차고. Garage, 차고. Parking lot, 주차장. Parking lot, 주차장. Train, 기차. Train, 기차. T 다음에 R이 나오면 T는 추 하고 발음이 나서 train이 아니라 train 하고 발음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Truck, 트럭, truck, 트럭. 여기서도 T 다음에 R이 나와서 truck이 아니라 truck 하고 발음이 났죠. Van, 밴, 승합차. Van, 밴, 승합차. Vehicle, 차량, 탈 것. Vehicle, 차량, 탈 것. Ambulance, 앰뷸런스, 구급차. Ambulance, 앰뷸런스, 구급차. Slow moving, 느리게 움직이는. Slow moving, 느리게 움직이는. Also, 또한. Also, 또한. I'm fine, 잘 지냅니다. I'm fine, 잘 지냅니다. Thanks, 고맙습니다. Thanks, 고맙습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Today, 오늘. Today, 오늘. Twelve, 십이, 열둘. Twelve, 십이, 열둘. Twelve는 형용사로도 쓸 수도 있고 명사로도 쓸 수 있는데요. 숫자이기 때문에 수사라고 얘기하는 때도 있습니다. Minute, 분. Minute, 분. Now, 지금, 이제. Now, 지금, 이제. Right now, 지금은, 지금 당장. Right now, 지금은, 지금 당장.
Late, 늦은. Late, 늦은. 이것으로 be동사 현재 영상에 나오는 단어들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어려운 단어는 아니지만 개수가 조금 많았죠? 자주 쓰이는 말이기 때문에 여러 번 다시 만나게 되고 곧 익숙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복습을 하신 다음엔 인서에서 모르는 것만 집중적으로 공부해 주시고 다음 영상인 be동사 현재와 뜻으로 바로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